아, 사모장 영상 올라왔네. 볼까? 구독과 좋아요는 눌렀냐? 아, 구독 좋아요 안 눌렀구나.
야, 어차피 레이스 망할 건데 내가 칠까?
이건 절대 안 망해. 망할 수가 없어 이 레이스는.
자, 자도 하이스트 요약.
아. 아니 미친 새끼가. 난 알지. 아니 모르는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그게 나야.
오늘 gta5 암레이스 티레어드의 자전거 파쿠르입니다. 바로 가시죠.
아, 이런 거면 막 모토 맛집인데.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 있네.
어.
아, <laughs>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거 저.
뭐야 어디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어디로 올라가 이거?
여, 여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아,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네.
이 층 올라가면 발견!
이 층.
계단 찾았다, 계단 찾았다, 계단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
발견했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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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에이, 난 못 갔어! 다 죽을 준비해!
야 이 개, 야! 아, 나 먼저 쏘지 마! 아, 씨! 아, 타!
아,
타!
어, 뭐야?
아! <laughs> 아니 왜 나 먼저 노리고 난리여?
너를 위한 게 아니었어.
You is have problem, man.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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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진짜 빡치게 만들어놨네 레이스. 샷! 끼, 끼, 아, 아유 진짜! 아, 너 내려봐.
아, 아니야.
어.
와, 이거 왜 이렇게 빡세?
어. 끼마! <laughs> 야, 이거 약간 게임 소리 안 듣고 우리 목소리만 들으면 미친놈들 같지 않냐? 어차피 여기 정상인은 없어.
나 정상이야.
지랄하지 마. 니가 제일 이상해. 아! 야, 야, 야! 야, 야!
이 못 가.
까!
이 못 가.
까! 응, 찍었어! 어떤 새끼야? 나와.
안한형이요.
어딜 걸어와, 이 새끼야!
난 알리바이가 확실해.
너는 뭐요? 거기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씨! 거기 앉아있어.
아, 아, 어떻게 알았지? 난 완벽한 신상태였는데.
걸어가는 새끼 다 일로 와. 어, 여기 앉아. 누가, 누가 이렇게 오래? 다시 와. 야, 일로 와. 너 일로 와. 누가, 누가 일로 오래, 이 새끼야, 누가. 어?
형님, 저도 형님을 처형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야. 어, 뭐야. 근데 참고로 올라와서 자전거 뺏으면 인정.
어, 저기 자전거 있다.
어, 저것도 가능. 저거 뺏으면 인정. 개쓰레기 새끼. 개쓰레기 새끼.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지. 이 자전거. 야, 코너 속에 다른 코너인데 암레이스 중에 자전거 쟁탈전. 자, 이제부터 단 근접무기만 사용 가능. 야, 자, 바나니 왔고 지금 단두기 왔거든요. 이놈 지금 칼 들고 단두기 개달립니다. 오! 와, 헤드샷! 자, 어, 그래도 박냄이 그래도 꾸준히 그냥 오네.
홍코너 팡냄 두두 등장. 어?
어, 이로써 이거 반환이 가능하겠는데?
어.
No, no, no. 아, 이제 여러분들 걸어오세요.
와, 이거 어떻게 걸어오는
이거 뭐지?
와, 강퇴 당하면 삼십 분 동안 돌고 있어야 돼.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 저거 걸어가면서 그걸 심고 가네?
오! 오! 뭐지? 진짜 박래미가 슬레이트 하면 그 레이스는 망한다 이런 게 진짜 맞나? 내가 봤을 때 이거 저기 벽타기가 아니라 그냥 저기까지 날아가가지고 부스터를 타고 억지로 그냥 가는 거 아닐까? 어, 맞는 거 같은데? 저기까지 날아가는데 그냥? 날아갈 때 방향 전환해가지고 일직선으로 딱 붙어야 될 것 같아.
어, 안 보이네.
오! 오! 그게 정답이야 얘들아! 안녕! 쏘지마 개새끼! 이거예요. 급이 다르거든.
폐급이거든.
<laughs> 뭔 소리야? 어? 하이. 봐봐. 자, 자 여러분 모여보세요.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여기서 점프 점프 해가지고 요렇게 붙습니다. 그럼 돼요. 지금 제가 안 된 거는요,
이게 적당히 남보다.
폐급이거든.
아이 뭐야 쉽네.
올라오는 친구 잠깐만 죽일게요. 아, 까비. 아,
아 뭐야 쉽네.
그 죽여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아, 이리 올라올게.
아, 예, 죽일게요.
예, 그럼 시키세요, 빨리.
아, 예, 죽였습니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쏘는, 오오오! 그거지, 그거지!
오!
어때요? 참 쉽죠?
자 이제 소련이까지 올라왔어.
닥쳐!
아 왜요? 아저씨 그만 좀 때려!
뭐, 이 새끼야!
아저씨 두 명이서 맨날 꽂아봐.
뭐야?
요런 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탁 타가지고 요렇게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머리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이제 너무 어렵다.
대가리 안 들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어, 아!
와! 와, 이거 속도 너무 딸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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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샤! 앙, 김어띠? 까비.
어, 형님 와요, 와요. 누가 와요?
아니야, 이거 소령이만만 빡치니까 빨리 터트려!
아, 노잼.
너 지금 임마 업보에 미쳐가지고. 형님 이 새끼입니다! 이 새끼예요, 저 새끼예요!
치! 탈출 도망가!
자전거에 <laughs> 엎드려서 그대로 떨어지던데? 넘어진 거 모가지를 그대로 찍으시네. 한편 그 아랫동네는
아.
어, 바나나 고맙다. 아!
아! <laughs> 아니 점프를 해가지고 넘어가는데 그 순간에 그거 맞아가지고 바로 뒤로 돌아왔네. 와. 하! 하! 요런 거 뭐 그냥 기본적인 기술 아닙니까? 응? 개쉽죠? 응? 개쉽죠? 우?
Ooh, that's kind of small.
그 발언?
어?
그 발언?
어? 여기 여기 조심하고 그 다음 거 마지막! 오! 빠! 뚜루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어.
미리 점프해야 돼, 미리. 아,
어, 뭐야? 아. 너냐? 아! <laughs>
아이,
아, 안 되는데요.
어! 회피기동! 웃어 이 새끼야? 죽였다 이 반동놈 새끼 이거. 그래 찍기라고. 오케이 단주고 그렇게 가는 거야!
마지막으로 할 말은
누가 시켰냐?
나다 이 씹새끼야.
개반한.
아! <laughs>
어, 교사님 오신다! 가십니다.
안 멈췄어? 야 이 개! 야! 자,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점프. 나와 이 개새끼. 나와 나와. 넌 뭐야? 넌 뭐여? 아 먼저 진, 뭐 진도 나가겠습니다. 알아서 오세요. 이...
와, 개억울해. 와.
야 여기 완전 재밌는 데인데. 아유 아쉽겠다. 형 이렇게 가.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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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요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요렇게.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오케이, 됐어. 끝났어. 난 여기 깼어.
와.
오케이, 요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에, 아! <laughs> 아, 나 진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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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오!
이거 모자경이 지금 일 등인 거야.
아니, 니네 힘 없어. 니네 힘 해봤자 영 점 일 퍼센트. 아, 잠깐만! 아이씨! 박래미 개! 아!
쌀하게 걸려서 죽는 거 아님?
오, 오, 어, 어. 다음 사람 개빡치게 저거 반환이 오면 저거 못 밟게 해가지고 존나 빡치게 해놔야겠다. 아, 저 나무 안 터져. 아, 내가 봤을 때 못 와요. 이런 거 다 해놔도. 와우! 점프? 요렇게 그냥 달려버려! 꼼수야! 집에도 개빡치면 오세요. 알아서 제 방송.
어.
으아! 꼼수! 아, 이게 전공법이구나. <laughs>
아,
이제 헷갈려. 오케이, 바로 찍고. 얘들아, 내가 빨리 끝내줄게 이 전쟁.
따.
아, 애들 너무 늦게 오니까 사이다 하나 뽑아먹고 있을게. 아유. 아,
아나형 또 뭐 이상한 거 하고 있네.
젠장.
아이고, 저거를 못 와가지고 꼼수꼼수. 아유, 그냥 꼼수충 새끼 저거 저거. 뭐지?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벽이 잘
그냥 이렇게 가지고 고개 왼쪽 오른쪽으로 그냥 흔들면서 그냥 가면은 그냥 가지는 거구만 지금.
음?
어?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걸 못 깰 것 같아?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조금만 있으면 돼.
코드로 하자.
다른 분들 많이 없냐고? 못 오니까. 여기 저 혼자예요.
말하고 있는데?
애들이 그렇게 실력 없어가지고 지금 못 오니까.
무슨 소리예요? 우리 모장에 왕따 시키는 거예요? 이제 알았어. 저 형이 앞으로 갈 때마다 우리가 깨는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저 형이 앞으로 갈 때마다 우리가
아, 나 진짜. 아!
바나니 그때 깔아놓은 그걸 드디어 맞아 죽었구나.
이래서 우리가 안 간 겁니다.
이 새끼는 뭐해 여기서? 가봐 가봐. 하나 둘 셋. 자, 오늘 레이스 어차피 여기서 다 못 깨니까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 어? 찌끼니 깨냐? 아.